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와 키움 히어로즈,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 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칠 차전 오늘 사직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염종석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 롯데 자이언츠가 아, 지난 한 주 굉장히 좀 어려운 경기를 하고 심지어 이제 에스에스 랜더스와의 그 마지막 경기는 참 여러 가지로 운도 안 따랐고 뭔가 흐름도 안 좋았는데 오늘 이제 최하위 팀 키움을 만나서 반드시 아, 소위 말하는 보약을 한 재 좀 지어 먹어야 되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렇죠. 삼 연승 기대해야 되겠죠.
해야죠. 예, 예.
예.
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아, 오늘 선발이 또 감보아기 때문에 감보아 선수가 지난 삼성과의 원정에서 처음 등판을 했는데 요 인사를 하느냐 안 하느냐 그 루틴 때문에 아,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좀 걱정을 했단 말이에요.
<laughs> 예. 미국에서 선생활을 할 때는 어, 그게 어떤 형식으로 뭐 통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지금 그게 어떻게 보면 약점으로 조금 잡힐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런 면에서는 고치긴 해야 됩니다. 그죠? 근데 이 루틴이라는 게 자기가 이제 계속 끌어왔던 이게 선생활을 오 년 이렇게 한 것도 아니고 뭐 십 년 이상씩 막 한 선수들인데 그 선수들이 그 루틴을 어떻게 또 없애느냐, 그것도 크게 막 쉬울 것 같지만 또 본인으로서 쉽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오늘 어쨌든 지금 언론상에 그걸 없애고 나오겠다 했으니까 오늘은 안 하겠죠. <laughs>
<laughs> 아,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예. 인사하고 있는 동안 삼 루에서 홈스틸하고 와일드 피치하고 그 다음에 뭐 중, 막 정신없이 막 두드려 맞는데 그리 맞아서 뭐 점수 준 게 아니라 전부 어, 투수의 루틴 때문에 점수를 넉 점을 주면서. 위원님 셔츠 뭡니까? 완전 다른데요, 로프차님. 오늘 위원님 셔츠는 아주 예쁜, 예, 알록달록한 문양의 예, <laughs> 예, 셔츠를 입고 오셨습니다.
땡땡이. 파란색 땡땡입니다. 네.
김연주 선수인데 이 선수가 뭐 키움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드러나진 않는데 보통 한 오 이닝 던졌을 때 뭐 일 실점, 이 실점, 한, 어, 이 실점 이상, 그러니까 사 실점 한 날 사월 십사일 두산에게 패하, 패하고 나서 나머지는 이제 승리한 날은 오 이닝 일 실점, 엔씨와의 오월 십칠일, 가장 최근에 기아와의 오월 이십팔일 경기에 사와 삼분의 일 이닝 사 실점. 최근에는 좀 안 좋긴 한데 약간 본인이 좀 지켜나가는 야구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계를 하면서 계속 얘기를 하지만 최근에 정말 이렇게 좀 신예 선수들, 하, 저 선수는 크게 이름이 없었는데 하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네네.
김연주 선수도 어떻게 보면 그런 식으로 기회를 좀 잡은 것 같아요. 시즌 초반에는 중간 투수로서 활약을 했는데 지금 키움 입장에서도 선발 투수가 없어서 지금 상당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네네.
거기에 한번 기회를 잡은 건데 아직까지는 크게 두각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사 이닝, 오 이닝 이렇게 끌어준다는 건 팀으로서는 좀 반가운 일이죠.
네.
예.
자, 롯데자이언츠 나승엽 선수가 일단 지독하게 부진해서 결국 이 군으로 내려갔고 일 군 콜업 오늘 정훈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립니다. 정훈 선수가 좀 막혀있는 이 혀를 좀 뚫어주는 멋진 클러치 능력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뭐 정훈 선수 대수비도 좋고 대타도 좋고 또 스타팅 라인업에도 좋고 뭐 요소 요소에 필요하게 좀 잘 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어 그리고 이제 박세진 선수가 이정훈 선수가 이제 트레이드가 돼서 어 박세웅 선수의 동생도 같이 한솥밥을 먹으면서 뛰게 됐습니다.
야, 이 저도 고등학교 졸업 당시에 박세진 선수의 어떤 능력치 뭐 이렇게 프로에 가서 어느 정도 할 수 있을까 하는 거는 모든 뭐 감독들이나 언론 관계자들 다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네.
박세진 선수가 상당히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프로 들어오고 난 이후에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거든요. 형이 있는 이 롯데 자이언츠 왔으니까 <laughs> 조금 더 마음, 조금 마음 편하게 예.
예, 따순밥 먹고 형님이 딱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그러면 예, 더 무럭무럭 커가지고 그죠?
형이 좀 데리고 다니면서 예.
예, 예.
차가운 마음을 좀 따뜻하게 만들어주면 좀 잘할 수 있지 않겠
그러니까 박세웅 선수 옆에 박진 선수가 그렇게 붙어 다녀서 어, 여러 가지를 다 얘기해 준대요. 그러면 뭐 동수, 동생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렇겠죠.
예, 예.
<laughs>
위원님이 만약에 동생이 있다. 그래서 같은 팀에서 한솥밥을 먹는다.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아, 이거 제가 챙기기도 또 그런데 후배들도 있고 그죠?
<laughs> 예.
근데 이거 내 동생 내가 챙긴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야구장에서는 뭐 골고루 다 후배고 하니까 티는 안 내더라도 뭐 야구 외적인 자리 그리고 뭐 숙소를 같이 쓰겠죠.
<laughs>
동생 데리고 가서.
예.
예. 그렇게 했을 때 정말 따뜻하게 한번 잘 대해줄 겁니다. 예.
예, 동생 못하면 혼나요, 부모님한테.
<laughs> 예.
웅아, 요즘 진이 좀 봐줘라. 너 진이는 저렇게 방치해놓고 너만 승, 승수 따먹는다고 그러면 안 된다. 막 이렇게. <laughs> 아, 형 입장에서는 좀 그럴 것 같아.
인생
그죠?
엄마 인생은 혼자야 하면서 뭐.
예.
<laughs>
<laughs> 벌써부터 이 박세웅 선수의 <laughs> 사회관계, 어, 사회생활을 미리 말씀해 주시는군요. 키움은 올 시즌에 승률이 딱 이 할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키움에게 패배한다는 거는 일 패 이상의 큰 상처예요.
그렇죠. 하, 이게 제일 좋은 거는 어느 정도 순위가 같이 순위 싸움하는 팀에게 많이 이기면 좋은 건데 그래도 또 지금 상황은 롯데가 조금 하락세에 있습니다.
네.
팀 분위기도 그렇고 지금 타격도 그렇고 팀 분위기가 이렇게 하락세에 있다, 있을 때는 하위팀을 가지고 시원하게 한번 이기면서 팀 분위기 반전을 한번 이루는 그런 경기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나승엽 선수가 좀 쉬고 어, 와서 또 불방망이를 좀 보여주고 그 전에 이제 정훈 선수가 베테랑으로서의 역할을 좀 해주면서 좀 팀이 전체적으로 좀 잘 풀어나길 바라겠습니다.
결국 이게 사이클이 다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현재 롯데의 사이클은 하락세에 있거든요. 이걸 어떤 식으로든 어떤 베테랑 어떤 신예 선수들을 데리고 일 군 콜업을 해서 그 선수들이 어렵게 어렵게 좀 메꿔줘야 됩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진짜 어렵게 어렵게 지금 상황을 끌고 가야 되는 시기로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쫙 지금 내리막길을 안 걷고 그래도 일 승 일 패씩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선수 구성을 좀 해줘야 되고 선수는 또 책임감 가지고 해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자 롯데자이언츠와 키움 히어로즈, 키움 히어로즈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칠 차전 오늘 사직야구장에서 자, 올 시즌 롯데자이언츠는 키움만 만나면 힘이 펄펄 나서 어, 육 승 무패입니다. 상대 타선을 보니까 사실 송성문, 최주환 빼놓고는 뭐 오 번 타자 이형종 정도? 예, 하위 타선에서는 지금 뭐 안타를 칠 만한 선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키움은 선수 기용하기가 좀 애매해요 지금.
그렇죠. 예. 감보아 선수 오늘 선발인데 감보아 선수 입장에서는 이 선수들이 신예 선수인지 베테랑 선수인지 뭐 이런 걸 정확한 이제 데이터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기록은 보지만은 그러니까 대, 어, 감보아 선수는 본인 스스로 오늘 마운드에서 좀 본인의 어떤 피칭을 하면은 이 선수들 정도의 어떤 캐리어 경험은 감보아 선수 충분히 이겨낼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선수들 모여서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이 눈에 띄는데 감보아 선수는 지금 옆에 통역도 없이 예, 전주 선수가 <laughs> 파이팅하는 얘기를 다 듣고 있어요. 네.
알아듣게, 알아듣지는 못할 것 같고.
아 근데 저기 빅터 레이에스도 다 듣는 것 같이 지금 열중쉬어하고 듣고 있는데요. 네.
무슨, 무슨 소리 하지? 무슨 소리 하지? 이러고 있겠죠.
<laughs> 어, 하여튼 뭐 외국인 선수 어, 오늘 빅터 레이에스도 좀 살아나고 있고 감보아 선수가 반드시 이 반즈 못지않은 엄청난 구위로 롯데 일 선발, 에, 날씨 더워지는데 진짜 제대로 롯데에 아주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는 예, 선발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국민의례를 지금 준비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아 시구시타가 없고 남문초등학교에서 애국가 제창을 준비하는군요. 그래서 지금 살짝 경기가 어, 지금쯤 되면 이제 국민의례 하고 그다음에 시구시타 해야 되는데 오늘 시구시타가 없습니다. 자, 롯데자이언츠 예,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오늘 에스에스랜더스와의 경기 <laughs> 위원님 어, 너무 피곤해 보이셨어요. 일요일 경기 때. 네. <laughs>
오늘은 아주 기분 좋게 좀 익사이팅한 일을, 예, 예.
익사이팅, 예, 막 초반에 막 두들겨가지고 한번 찍어 누르고 두들기고 그렇게 해가지고 힘내가지고 예, 신나게 한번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좀 이렇게 신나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좀 분위기를 선수들이 운동장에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구독, 좋아요 한번 할까요, 위원님? 시작.
구독, 좋아요, 알림, 지지지직, 팔로우.
구독, 좋아요, 알림, 치지직, 팔로우. <laughs> 자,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여러분 화이팅! 예. <laughs> 남포 패션 no no, 남포 초등 패션. 오늘 <laughs> 남포 초등 패션. <laughs> 아, 구독 취소 안 돼요, 여러분.
아,
과도장군님. <laughs> 왜, 왜? 예.
남포 패션은 좀 특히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네. <laughs> 남포 초등 패션입니다.
예. 예.
자, 오늘 국민들이 함께 하시겠습니다. 감보 오늘 지대로 하자. 세라님 감사합니다. 슈퍼챗.